11월 7일 우리 공화당 최고위원 시도당위원장 중앙당직자 연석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11월 들어와서 첫 번째 연석회의입니다. 10월 29일 대한민국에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이태원 참사가 있었습니다. 많은 젊은 분들의 희생에 대해서 깊은 애도와 명복을 빕니다. 또한 유가족 분들과 또 많은 고초를 겪고 있는 부상자 분들의 심심한 사의와 빠른 쾌유를 빕니다. 우리 공화당은 뒤에 백보드의 말대로 이제 정말 이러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재난과 같은 인재 사고가 없기를 바랍니다. 건물이 무너진 것도 아니고 큰 홍수나 재난에 의한 참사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수도라는 서울 한복판에서 이태원이라는 젊은이들의 그러한 곳에서 사람과 사람들이 부딪혀서 이러한 큰 참사가 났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여기에 대한 참혹한 또 황당한 상황들을 우리 공화당은 느끼고 있습니다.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간사를 했던 사람으로서 지금 이 사태를 보면서 대한민국의 지도자, 지식인, 공무원, 관료들의 행태, 이런 행태들이 이렇게 매너리즘에 빠지고 무책임하고 무능하고 국민들 생각과 동떨어진 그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정말 대한민국이 올바로 언제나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으로 될 수 있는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월호 사건 때 최고의 책임을 져야 될 해양경찰청 부분이 폐쇄되는 상황에서 지금의 민주당에 의해서 해양경찰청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우리는 목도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청의 지금의 상황들이 검수완박을 통해서 권력과 수사와 큰 방대한 경찰 조직이 형성될 때 우리 공화당, 특히 저 당대표인 조원진은 저 방대한 조직의 경찰을 누가 견제할 것인가 라는 데 대해서 수많은 걱정들을 얘기를 했고, 방송에 나가서도 공룡과 같은 경찰 조직이 저렇게 커지고 견제할 수 없는 조직이 되면은 그 조직 자체가 벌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터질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들을 몇 번 경고한 적도 있습니다. 이번 이태원 참사를 보면서 대한민국에 안전한 곳은 없다. 대한민국에 안전한 곳은 없다. 국가와 정부가 안전한 대한민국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바꿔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큰 참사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이 당리당략에 빠지고 정쟁으로 몰고 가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양당을 보면서 국민들은 양당에 대한 회초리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정치권이 뭘 하고 있는가? 우리 공화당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번 수사는 철저한 공정과 진실과 정의에 입각한 수사를 해야 된다. 또 수사 과정에서 벌어질 수 있는 많은 은폐와 조작도 샅샅이 파헤쳐야 된다. 거대 공룡화된 경찰 조직의 시스템을 바꾸고 검수완박의 잘못된 법을 다시 되돌려 놔야 된다. 지금이라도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검수완박법에 잘못된 경찰의 비리나 경찰의 참사의 원인을 제공하는 이러한 사태에 대해서는 검찰이 직접 수사권을 가지고 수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법 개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책임자 처벌 부분에 있어서는 시스템상으로 최고의 책임자는 서울경찰청장과 서울특별시장입니다.
세 사람 이상의 사망자가 발생하면은 서울시장은 바로 재난지역 선포를 하고 거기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매뉴얼대로의 움직임이 있어야 됩니다. 소방이 서울시 소관이고 경찰이 특히 관할 경찰이 서울경찰청 119, 112 상황실이라는 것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용산 경찰서장, 서울경찰청장, 또 서울경찰청 산하의 119 상황실, 용산경찰서 산하의 119 상황실, 상황정보관을 비롯한 또 경찰청장에 대한 이런 경찰 라인의 대표적인 수사를 해야 된다. 이 부분에 대한 것은 국민의 분노가 형사처벌을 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두 번째, 경찰국 문제 때문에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았지만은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즉각적인 파면 조치를 해야 된다. 그리고 도덕적인 책임, 또 컨트롤 타워로서의 역할을 못한 한덕수 총리에 대한 본인 스스로의 사퇴를 스스로 결정해야 된다. 이것이 우리 공화당의 입장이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국민들의 이 실망감, 또 정부에 대한 배신, 또 권력기관, 특히 이 안전과 관련된 기관에 대한 신뢰도를 다시 회복해야 된다. 윤석열 정부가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컨트롤 타워가 없다는 겁니다. 내각의 컨트롤 타워인 국무총리실, 국무총리를 비롯한 내각의 컨트롤 타워가 무너진 겁니다. 또 대통령실의 컨트롤 타워 또한 대통령 비서실장이 이러한 큰 재난이나 정치적인 상황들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없다고 봅니다. 우리 공화당은 행정안전부 장관을 비롯한 책임 경찰 라인, 소방 라인에 대한 즉각적인 파면을 요청합니다. 한덕수 총리는 도덕적 책임을 지고 즉각적으로 사퇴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책임 있는 진상규명과 수사를 통해서 책임자 처벌과 동시에 희생자에 대한 또 부상자에 대한 조속한 정상적인 생활을 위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적극 앞장서야 된다. 또래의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청년들을 키우고 있는, 또 청년들과 같이 있는 가족들의 트라우마는 굉장히 심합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정부가 앞장서서 대국민 입장들을 밝혀주기를 바랍니다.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상상하기도 싫은 이러한 참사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는 재발 방지를 위한 시스템의 변화, 조직의 슬림화, 관료주의에 팽배한 관료들의 기강 다잡기, 이러한 부분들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다시 온 국민이 슬퍼하는 이러한 참사가 없기를 바랍니다.